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새벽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또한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 모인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기도와 시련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가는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앞이 캄캄하여 보이지 않는 긴 시련의 터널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낙심하고 또한 두렵고 또 불평을 하는 마음이 삶을 사로잡기도 하지만 긴 터널 끝에 있을 출구의 빛을 보며 걸어가게 되면 어느새 시련의 터널을 벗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지나온 삶의 터널을 보고 안도하고 안심할 수 있는 마음들이 생깁니다. 우리는 매일 시험들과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는 죄악된 세상에서 우리에게 자주 일어나는 모습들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익숙하고 즐겁게 마주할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한 시련의 때를 우리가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함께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시간이 흐를수록 하나님께서 힘을 우리에게 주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시대소망에 있는 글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그리스도를 따라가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내일을 위한 도움을 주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인생 행로에 대한 모든 지시를 한꺼번에 주지 않으신다. 그 까닭은 그들이 혼란하게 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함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기억하고 실행할 수 있을 만큼만 말씀해 주신다. 주어진 능력과 지혜는 현재의 위기를 위한 것이다.
저희 첫째 아이 주한이가 초등학교에 입학을 하고 학교에 다니면서 아주 즐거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금요일이 되면 항상 학교에서 받아오는 것이 있는데 다음 주에 있을 수업 계획안을 받아옵니다. 그 수업 계획안을 보면 한 주 동안 주한이가 어떠한 공부를 어떠한 과정에 따라서 하게 될지에 대해서 볼 수가 있게 되는데요. 담임 선생님께서 교과 과정을 잘 계획하여서 어떻게 운영할 건지에 대해서 상세하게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어떤 이 학년이나 삼 학년의 수준의 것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일 학년 수준에 맞게 단계별로 차근차근 배워나가는 계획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은 모든 것에 차례가 있고 그 순서에 따라 진행이 됩니다. 우리가 어제보다 오늘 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도 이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매일의 시간이 중요하고 그 시간이 지속될 것을 믿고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시련이 닥쳐올 때에 그 상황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매일 우리에게 새 힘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모든 시련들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모든 시련을 헤아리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산상보훈에 있는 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극진한 사랑으로 우리 안에 성령의 귀한 은혜가 나타나도록 하고자 애쓰신다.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장애와 핍박과 난관을 허락하시되 저주로서가 아니라 우리 생애의 가장 큰 축복으로 허락하신다. 극심한 시련은 때로 우리의 믿음까지 흔들리게 합니다. 그리고 흔들린 믿음은 믿음의 주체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부정하게도 만듭니다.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분의 속성이고 그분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우리를 극진히 사랑하시어 귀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도록 해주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에게 오게 될 모든 장애들과 핍박과 난관을 그분께서 허락을 해 주십니다.
사탄은 그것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저주하지만, 저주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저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러한 중에도 우리와 함께 해주시며 마음을 나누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시련을 축복으로 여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아픔을 헤아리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곁에 계심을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거해야 합니다. 치료봉사에 있는 글입니다. 유혹이 그대를 엄습하고 근심과 걱정과 어두움이 그대의 심령을 둘러싸는 것처럼 보일 때 그대는 그대가 마지막으로 빛을 본 그곳을 바라보라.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그리고 그분께서 돌봐주시는 보호 아래 안식을 얻어라. 우리의 삶에서 시련의 깊이와 아픔의 차이는 있겠지만 결국 시련은 반복적이고 그러함에 따라서 우리는 대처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우리가 시련의 때에 극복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무엇일까요? 선지자는 우리에게 말하기를 빛을 바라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바로 그러한 것에 익숙해져야 합니다. 빛이 되시는 하나님을 매 순간 바라보는 것이죠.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는 훈련을 통하여 우리는 점점 더 하나님 안에 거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픔과 시련의 때에 더욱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거하는 선택을 우리 모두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우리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무엇을 느끼게 되셨습니까? 우리는 오늘 기도와 시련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시련을 통하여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용광로 속에 금처럼 연단될 때 시험받고 생활의 여러 상황에서 지친 많은 이들의 마음에 즐거움과 위안 그리고 기쁨을 가져다주는 가치 있는 봉사를 할 준비를 하게 되며 하나님의 손에 의해 쓰임받는 유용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우리의 모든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그러한 하나님께 기도하며 삶을 드리고 함께 동행하는 결심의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하루의 삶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시련의 때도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빛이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시련 또한 우리에게 축복이 됨을 기억하게 도와주시며 그러한 시간들을 통하여 더욱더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필요하고 더욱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굳건한 믿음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놀라운 축복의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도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고 기도하겠습니다. 아, 특별히 아, 장마의 시, 시기이지만 아, 무더위가 계속하여 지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 나눈 것을 기억하시고 또한 오늘의 기도 제목을 또 기억하시고 함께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기도하겠습니다.